그렇구나. 그런 거였어. 이제야 알았어. 스즈메. 스즈메.
엄마?
음.
혹시 스즈메 엄마 못 봤어요? 엄마도 스즈메를 잃어버려서 아마 엄청 걱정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빨리 엄마한테 가야 해요.
스즈메, 있잖아.
스즈메 엄마는 병원에서 일해요. 요리랑 만들기를 아주 잘하고 뭐든 다 만들어주고.
스즈메.
우리 집이 없어져 버려서 엄마는 스즈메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찾는 것뿐이에요.
이제 그만해! 나 사실은 이미 알고 있었어.
왜 그래? 엄마는 있어. 스즈메를 찾고 있을 거라니까.
스즈메!
엄마! 어딨어? 엄마!
엄마! 어떻게 해야 돼? 스즈메, 이것 좀 봐.
스즈메 의자다. 어떡해?
뭐라고 말하면 좋을까? 있잖아, 스즈메. 지금은 아무리 슬프고 눈물이 나도 스즈메는 앞으로 씩씩하게 잘 자랄 거야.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. 미래 따위는 두렵지 않아. 넌 앞으로도 누군가를 사랑하게 될 거고 널 진심으로 사랑해줄 사람들도 많이 만날 거야. 지금은 세상이 온통 캄캄한 것 같아도 언젠가 반드시 아침이 와. 넌 빗속에서 어른이 되어갈 거야. 꼭 그렇게 될 거야. 그렇게 되도록 다 정해져 있어.
언니는 누구야?
난 말이야. 스즈메의 내일이야.